인천 시민 여러분,
꼭 투표합시다!
우리는 인천 바다를 지키는 해양경찰입니다.
우리 해양경찰은 많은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사건 사고를 해결하는 등 해상 치안 질서 유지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바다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도맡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닙니다. 우리 해양경찰은 국민의 권리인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 사전투표제와 거소투표제를 이용하여 투표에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도서지역의 투표함 수송 업무 또한 저희 해양경찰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바다에서는 거친 파도를 만납니다. 우리 해양경찰을 비롯해서 해상에서 근무하는 여러 국민들은 이 거친 파도를 항상 마주하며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은 삼면이 바다임에도 불구하고 정책 대부분이 육상과 도심 중심이라 바다 쪽은 좀 외면받는 느낌이 듭니다. 바다도 국민의 미래의 꿈을 실현하는 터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해양경찰의 최첨단 장비 도입과 인력 충원 등을 비롯해서 해상에서 근무하는 여러 국민들에게도 전폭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바다에서 꿈을 꾸는 국민들을 위해 그 국민들의 한 사람으로서 저 역시 저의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겠습니다. 인천 시민 여러분,
꼭 투표합시다!